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감사 인사드립니다. 와, 너무 색깔이 이쁘고 아름답죠. 접시꽃 제가 반해버렸어요. 이렇게 예쁘지. 아, 옛날에도 이쁘다는 걸 많이 알고 아, 감상하고 했지만 이 접시꽃 기가 막히게 멋있는 작품이에요. 얼마나 짜르르 <laughs> 펴가지고 우리 옆집에 피어 있는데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감동 감탄을 해요. 너무 아름답죠. 네, 이 접시꽃이요, 고서에는 규화라고 에, 이름을 불러요. 성질은 차고 맛은 달답니다. 어, 그런데 저기 주인 아줌마가 내다보면서 좋아갖고 이뻐서 사진 촬영하니까 <laughs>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 있죠. 이 접시꽃이 많이, 어, 약된다고 그래요. 뭐 윤조라고 나와 있는데 기름지고 마른 것을 치료해주고, 조증, 피부가 마르는 것을 치료해주고, 뭐 자유라는 약물로서 치료한대요. 그래서, 어, 잎은 풍사를 없앤다, 거풍을 없앤다. 잎, 이파리도 그렇게 효능이 있답니다. 명목은 눈을 맑게 한다. 화혈, 피순환을 좋게 한다. 피순환을 조화롭게 해준다. 대하, 여성 성기능, 어, 성기에서 흘러나오는 분비물들도, 어, 깨끗이 청소를 해, 치료를 해준대요. 그리고 여성 냉대하에도 아주, 어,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관절염에 아주, 어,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어, 약이, 어, 많이 된다고 하는데 빨간 것도 약이 되고요. 어, 흰색 접시꽃은 더욱더 약이 많이 된대요. 어, 그래서 접시꽃을 이제 너무 아름답게 펴가지고 제가 이제 촬영을 했는데, 접시꽃 그 작을 때 이파리 애기 접시꽃 있잖아요. 연할 때, 그럴 때 그런 순이 많으면 솎아가지고 나물도 해먹는답니다. 어, 접시꽃 하면 접시꽃 당신이 생각이 나죠. 도종환 선생님께서 지은 시, 어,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음, 그분이 암울했던 시절 죽어가는 아내에 대한 회한과 그리움을 노래한 시라고 합니다. 아, 잠깐만 낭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접시꽃 당신, 도종환. 옥수수 잎에 빗방울이 나립니다. 오늘도 또 하루를 살았습니다. 낙엽이 지고 찬바람이 부는 때까지 우리에게 남아있는 날들은 참으로 짧습니다. 아침이면 머리맡에 흔적없이 빠진 머리칼이 쌓이듯 생명은 당신의 몸을 우수수 뺏어 나갑니다. 씨앗들도 열매로 크기엔 아직 많은 날을 기다려야 하고 당신과 내가 갈아엎어야 할 저 많은 묵정밭은 그대로 남았는데 논두렁을 덮는 망초대와 잡풀가에 넋을 놓고 한참을 앉았다 일어섭니다. 마음 놓고 큰 약 한번 써보기를 주저하며 남루한 살림의 한 구석을 같이 꾸려오는 동안 당신은 벌레 한 마리 죽일 줄 모르고 약한 얼굴 한 번 짓지 않으며 살려 했습니다. 그러나 당신과 내가 함께 받아들여야 할 남은 하루하루의 하늘은 끝없이 밀려오는 가득한 먹장 구름입니다.
처음엔 접시꽃 같은 당신을 생각하며 무너지는 담벼락을 껴안은 듯 주체할 수 없는 신열로 떨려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에게 최선의 삶을 살아온 날처럼 부끄럼 없이 살아가야 한다는 마지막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함을 압니다. 우리가 버리지 못했던 보잘것없는 눈높음과 영욕까지도 이제는 스스럼 없이 버리고 내 마음이 모두를 아리고 슬픈 사람에게 줄 수 있는 날들이 짧아진 것을 아파해야 합니다. 남은 날은 참으로 짧지만 남겨진 하루하루를 마지막 날인 듯 살 수 있는 길은 우리가 곰고 썩은 상처의 가운데에 있는 힘을 다해 맞서는 길입니다. 보다 큰 아픔을 껴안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언제나 많은데 나 하나 육신의 절망과 질병으로 쓰러져야 하는 것이 가슴 아픈 일임을 생각해야 합니다. 콩대만 장판같이 바래어가는 노란 꽃 핀 얼굴 보며 이것이 차마 입에 떠올릴 수 있는 말은 아니지만 마지막 성한 몸뚱아리 어느 한 곳 있다면 그것조차 끼워 넣어야 살아갈 수 있는 사람에게 뿌듯이 주고 갑시다. 기꺼이 삶의 어느 부분도 떼어주고 가는 삶을 나도 살다가 가고 싶습니다. 옥수수 잎을 때리는 빗소리가 굵어집니다. 이제 또 한 번의 저무는 밤을 어둠 속에서 지우지만 이 어둠이 다하고 새로운 새벽이 오는 순간까지 나는 당신의 손을 잡고 당신 곁에 영원히 있습니다.
도종환. 감동입니다. 아, 눈시울이 뜨겁고 가슴이 뭉클해서 잠깐 뭉클했습니다. 부부랑 곁에 있어도 항상 영원히 함께할 수 없는 인생이기에 언젠간 작별을 하고 새로운 만남을 갖고 살아가지요. 영원이란 시간 속에서 우리네 인생은 참으로 짧은 생애를 살다 가지요. 또 죽어서는 부부의 인연을 갖지 못하고 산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한 번뿐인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접시꽃 당신을 처음으로 끝까지 제가 읽어봤습니다. 접시꽃을 감상하면서 여러분 들으시니까 너무 좋죠? 감동이었습니다. 우리 서로 부부간에 행복하게 웃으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시청자님들 항상 화목한 가정 되시고 웃음꽃이 피는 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름다운 접시꽃, 하, 정말 너무 아름답고 예뻐요. 여러분 접시꽃처럼 이쁜 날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유도 좀 하세요. 사랑하는 지인들한테. 다음 영상에서 우리 웃음치료 운동 한번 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축복합니다. 안녕.